안녕하십니까. 덕성여대 전공소개 멘토링 중 물리학과를 소개하게 된 인천대학교 21학번 김동인이라고 합니다. 우선 물리학과 하면 물리겠죠? 물리란 무엇일까요? 일단은 우리 모든 삶에 이루고 있는 힘과 혹은 에너지 등을 다루고 있는데요. 4대 역학으로 불리는 것이 있는데 동역학, 열역학, 재료역학, 유체역학이 있습니다. 일단 동역학은 움직이는 물체를 <clears throat> 다루는 것이고, 열역학은 열에너지나 일효율 등을 다루는 것입니다. 유체역학은 유체, 그러니까 즉 물이나 공기 같은 유체에 대해서 운동하는 것을 다루는 학문인데요. 그렇다면 재료역학은 무엇일까요? 재료역학은 쉽게 말을 하자면 다리를 만들 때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편하겠습니다. 강과 강 혹은 강과 강 사이를 이제 잇는 다리는 가장, 가장 중요한 것이 안전이겠죠. 그럼 안전하기 위해서는 그냥 두껍게 만들면 가장 안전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돈도 많이 들 테고 인력도 많이 들겠죠. 즉 재료역학은 어떤 구조물을 만들 때 구조랑 이제 어떻게 하면 제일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 다루는 학문입니다. 그러면 즉 물리학과에서는 물리적 현상, 즉 우리가 알고 있는 중력 가속도라든가 아니면 작용 반작용이라든가 등을 첨단 과학 기술 산업 어느 분야에서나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인재를 키우는 학과입니다. 즉 모든 학문의 기초를 배운다고 생각하면 편하겠습니다. 자연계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현상을 관찰하고 실험을 설계하여서 그 현상에 관한 법칙을 확인하고 설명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렇다면 물리학과에선 무엇을 배울까요? 1학년, 2학년, 3학년, 4학년 전부 다 다른데요. 우선 1학년에선 기초 물리, 생물, 화학과 관련된 지식을 배운 후에 그 지식을 통해서 실험을 하고 다음으로 배우는 것은 미적분학입니다. 미적분학은 수학이겠죠. 그리고 2학년, 3학년, 4학년 때는 1학년 때는 기초를 배웠다고 하면 2학년, 3학년, 4학년 때는 어떤 한 분야를 집중적으로 배우는데요. 특히 4학년 때는 광학이라는 것을 배웁니다.
그렇다면 물리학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잘해야 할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수학과 물리가 있겠죠. 그렇다면 왜 수학을 잘해야 한다고 사람들 말을 할까요? 물리 같은 경우에는 작용, 반작용 등 우리가 어떤 현상을 말할 수 있지만 우리가 실생활에서 적용하기 위해서는 숫자적인 혹은 수치적인 것으로 표현해야 됩니다. 즉 물리를 표현하는 도구로서 수학을 사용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중에 미적분학을 정말 많이 사용하고 있으니 고등학교 때 이제 미적분학을 배울 수 있도록 이제 선택하는 과목이 있다면 미적분학을 배우는 것이 더 도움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능력으로는 어떤 문제를 분석하는 능력과 범주화 능력이 있는데, 범주화 능력은 어떤 힘을 받았을 때 어느 물체를 받았는지 이제 분류한다라고 생각하면 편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물리학과에 나오면 무엇을 할까요? 물리학과는 일단은 <clears throat> 공학보다는 자연계열에 있습니다. 그럼 자연계열에 있으면 취업 못하는 거 아니야? 아니면 교수하는 거 아니야? 연구원도 못할 것 같은데? 너무 사람이 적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업계에 있습니다. 정말 적은 숫자로 전기 기사 자격증을 따서 이제 공무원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반도체와 디스플레이가 더 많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서 물리학과를 뽑을까요? 아까 말했듯이 4학년 때는 <clears throat> 물리학과에서 광학이라는 걸 배우는데 반도체와 디스플레이에서는 광학이 꼭 필요한 학문입니다. 그러면 왜 굳이 물리학과일까요? 그것은 우리 물리학과에서만 광학을 배우기 때문입니다. 즉, 기업 입장에서 물리학과에 나왔다면 광학을 잘할 것이기 때문에, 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반도체와 디스플레이 업계에서 많이 종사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전공소개 멘토링 말고 물리학과 관련 책을 읽으면 물리학에 대해서 더 많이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책을 읽는 게 좋을까요? 어떤 책이라고 제가 정확하게 말을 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첫 번째로 추천해드리는 거는 좀 넓은 범위, 즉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물리를 접한 그 일상생활과 물리를 좀 엮은 그런 책을 읽고 넓은 범위의 책을 읽었다면, 아, 나는 동역학이 재밌어 보여, 아니면 유체역학이 재밌어 보여, 이렇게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범위가 정해졌다면 좁은 범위의 책을 찾아서 읽는 것이 더 좋겠죠. 제가 고등학생 때 읽었던 책으로는 파인만의 6가지 물리학이라는 책이 있는데, 파인만이라는 분이 물리에 대한 책을 많이 작성하였습니다. 즉 저는 그런 책, 파인만 분의 책을 좀 많이 읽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물리학과 하면 이제 우리가 흔히들 물리, 화학, 생물, 지구과학 해가지고 물화생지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렇다면 물리학과는 좀 화학이랑 같이 배우게 되면 비슷한 단어들이 좀 나올 때가 있는데, 그렇다면 화학이랑은 무엇이 다른 걸까요? 여기 사진에 보시면 전자와 <clears throat> 원자핵이 있는, 즉 원자의 사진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이때 화학은 전자에 대해 더 초점을 맞춘 것이고 물리학과는 원자핵에 대해 더 초점을 맞춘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즉, 배우는 과목이, 배우는 이런 공통된 단어는 많지만 엄연히 조금 다른 것을 배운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저의 덕성여대 전공소개 멘토링 물리학과를 마치도록 하겠고, 더보기란에 더 많은 이벤트가 있으니 확인하시고 참여하시면 더 많은 경품과 그런 것을 얻을 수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저의 전공소개 멘토링 물리학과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